구독, 좋아요, 돼진잉 튜브,
알람 설정까지.
명만 없자.
반병이나 섞어요?
한 병 다 섞으래.
아니요, 뭔 한 병.
형 뭘까요?
아, 이건 진짜 춥다. 아, 이건 진짜 춥다.
야야.
와.
오, 다 마셔.
아, 이게 저예요?
어디?
이거 아니었어요?
이거야.
이건 뭔데?
이건 새로 시킨 거.
원샷 하라고요?
어, 원샷 하세요. 아, 잘 먹잖아, 이진아.
아니, 한 번만 끊어. 한 번 끊고 한 번.
오케이, 오케이.
근데 멈추면 안 돼.
시작! 오! 야야! 으! 오, 간다, 간다. 아, 너.
한 번 쉬었으니까 다 마셔야 돼.
다 마셔야 돼.
또 먹어야 돼.
아, 노잼이다, 진짜.
아니면 자꾸 소주 리필 들어가.
여보세요?
오! 아, 저 맥주 못 먹잖아요.
어, 너 언제 갈 건데?
빨리 먹어. 아, 재미없어.
저 이렇게
아, 진짜?
이거 원샷?
어? 그럼 생일차 타고 갈게.
여기다 좀만 따르고 이거 원샷 할게.
어? 아, 빨리 먹어.
아, 이거 못 먹어, 진짜.
끌려가니까.
아니, 새벽에도 카톡하는 거 누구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다 생일 축하한대. 행복했어. 아니, 근데 행복보단 일단 존나 나 뒤질 것 같았어. 아.
그게 엄청나게 좋은 샘플이네요. 지금 이 사람은 그 가운데서 안 움직이죠? 구동을 해서 계속 같은 것만 푸죠. 심지어 여기서 푸고 여기서.
생일 축하합니다.
아, 빨리 빨리 불어 이씨.
오, 오, 스테. 아, 그래서 아침에 그렇게 나간 거?
야, 뭐라고 얘기하고 나왔냐 했는데.
나는 아니 언니가 막 연체됐다고 연체됐다고 이러고 나가길래 전 도저히 못 따라갈 것 같아서.
형 그거 아까 전에 그 그냥
원료별로 이렇게 하면 거의 영양학의 연속이죠.
네.
영양학.
우리 태영공주 깎아줬어요.
아, 진짜 멋있다.
다 유혹당하면 어떡해 나한테. 보일랑 말랑 보일랑 말랑.
혜진이.
<laughs> 가로로 찍어줘. <laughs> 본인도 느끼셨죠?
준비하고 올게요.
나 이거 먹을래.
이거 주세요.
우리 이것도 하나 할까? 응.
이걸로?
응.
꽃밭에서 봄봄머리요.
친구도 받았으면 좋겠죠. 두 장 걸고, 두 장 걸고 성공하면은 잔을 두 개를 드릴게요. 한번 참참참 탈락. 예, 끝. 가셔서 드시다가 테라 드시고 다시 오시면 됩니다. 네, 제가 선물 드립니다. 자, 예.
네.
참, 이거 많이 예.
짠.
자, 두 번째 참참참 탈락. 예. 두 번만 피하면 드릴게요. 두 번만 피하면 예. 뭐라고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아, 저 여기 학교 다녀요.
아, 여기 학교 다녀요? 어디 학교?
한국농수산대학.
아, 한국농수산대학교. 아, 그렇구나. 작년에 내가 거기 OT 봤었지. 예. 아, 진짜로, 진짜로. 기억 안 날지 모르겠지만. 자, 갑니다. 두 번 피합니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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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야!
자, 자, 이대로 고개만 돌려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됐어요? 예, 맛있게 드세요. 선물 받을 일이 이제 없으니까 예, 맛있게 드세요. 말산업학과. 오, 뭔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laughs> 갑니다. 참, 참, 참. 오, 참, 참, 참. 탈락.
아.
소맥을 제조하는 분주한 손이라고 해줄래?
<laughs> 그럼 분주하게 해주세요.
네.
토 나올 것 같아. 좀 이따 마시면 안 돼, 이거?
보류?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자, 먹고 뒤져. 당신, 당신, 내 말로 기억아. 간다, 간다, 간다.
끝.
맛있어요?
네.
최진 여사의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야야야, 이거 하나만 니네가 먹고 와라. 아니야.
3, 4, 5.
오빠가 직접 이렇게 줘요. 그래야
자, 말 못하는 한 명 탈락. 이 친구는 자기가 확실하네. 무조건 여기만 보고 있어.
뭐야? 맥주 안 타고?
1 하면 무조건 여기만 보는 거야.
탔어, 탔어.
자, 시작.
탔어.
1, 2, 3. 한 명 탈락.
최유진이 술을 마셔.
예. 작전을 할 수도 있어.
안주만 걸어갑시다.
예, 4가 되고 그렇죠?
찐!
저희가 들어온 게 아니에요.
원샷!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원샷!
자, 그럼 얘가 지금 4 하고 있다.
원샷!
예, 일어나세요. 4명 남았는데 4를 하다니 탈락.
흔들어주세요, 여러분. 축하해요. 이미 난 살고 있어.
마셔라! 마셔라!
오케이.
아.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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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이야. 맞아, 맞아.
네, 마셔가지고.
와! 한 병 더! 한 병 더!
이렇게 보니까 괜찮네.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모자 여성 걸로 쉽지 않았어.
쉽지 않았어. 맞습니다. 짠.
살루.
짠!
생일 너무 축하해.
<laughs>
우리 후렴만 알아. Tell me nothing. Can nobody tell me nothing.
침티, 침이 아닌데?
Yeah, I'm gonna take.
캔들 사준 거?
응. 향초 다 떨어지면 재현이가 계속 사주겠지.
희진이 몸을 가릴 정도면 굉장히 커요.
우리 큐리들. 우리 큐리들.